네, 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집합 B와 서로소인 집합의 개수를 구하시오 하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서로소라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겹치는 원소가 없는 것, 원소가 없는 집합을 우리는 서로소인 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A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자, 내 눈앞에 요런 식탁, 그러니까 탁자가 있다고 할 거예요. 이 앞에는 A가 가지고 있는 원소들을 그대로 깔아줄 겁니다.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원소를 깔아주고 나는 새로운 빈 주머니를 이렇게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랬을 때, 아이고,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내가 이 이라는 원소를 여기 안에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 사라는 원소도 이 주머니 안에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A가 가지고 있는 원소들을 재료로 해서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주머니들을 찾아주는 게 바로 A의 모든 부분집합의 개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집합들 중에서도 어떤 조건을 지금 만족해야 되냐? B와 서로소인 집합이라는 조건에 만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B가 갖고 있는 원소 팔과 십이라는 이 원소를 이 주머니 안에 집어넣으면 안 된다는 조건을 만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하시면 되냐? 애초에 여기 있는 팔과 십이라는 재료 자체를 갖다 버리는 거예요. 팔과 십을 이렇게 버려버리면은 내가 갖고 있는 책상 앞에 있는 원소는 지금 이와 사와 육이 남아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가 택할 수 있는 행위를 생각해 보셨을 때 이가 택할 수 있는 행위는 주머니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다. 그럼 이가 택할 수 있는 건 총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사가 택할 수 있는 행위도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다. 그럼 이 친구가 택할 수 있는 행위도 두 가지 있을 거예요. 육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행할 수 있는 행위는 두 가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집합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는 총 이의 세제곱 여덟 개다 라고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